용인특례시는 봄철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이달 말까지 십육 톤 살수차 육 대를 임차해 도로에 살수 작업을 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도로 위 침적된 먼지가 대기 중으로 재비산되는 것을 줄이기 위한 것입니다. 살수차 운행 지역은 총 열네 개 구간으로 처인구 여덟 개 구간 포곡읍, 모현읍, 이동읍, 남사읍, 원삼면, 백암면, 양지면, 중앙동, 삼가동, 유림동, 과, 기흥구 네 개 구간 보정동, 신갈동, 구갈동, 영덕동, 동백동, 보라동, 마북동, 중동, 수지구 세 개 구간 성복동, 상현동, 풍덕천동, 신봉동, 동천동, 죽전동입니다. 시는 일억 오천만 원의 예산으로 수시로 도로의 살수 작업을 진행하고 고농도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되면 건설 폐기물과 레미콘 사업장 주변 도로 오염이 심각한 구간에서 운행할 예정입니다. 시 관계자는 도로 재비산 먼지 농도가 높은 지역을 대상으로 살수차를 운영하는 등 깨끗한 대기 환경을 유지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김상배입니다.